눈앞에 펼쳐진 전유진의 새로운 얼굴에 모두가 숨을 멈췄다. 엠비엔 현역가왕 결승 무대에서 그녀가 선보인 완벽한 분장 비밀은 사실 소중한 추억과 현재의 도전이 교차하는 한 페이지였다. 이천육 년 포항 동해의 작은 무대에서 트로트 신동으로 첫 발을 디딘 전유진은 그때부터 얼굴에 감정을 담아내는 메이크업을 연구해왔다. 홍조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생기 메이크업과 눈매를 또렷하게 살리는 슬림 contour 기법은 무려 십오 분 만에 완성된 그녀만의 노하우. 특히 쉐딩 후 펄 하이라이터로 광대 윗부분을 강조하면 카메라 조명이 닿을 때마다 은은한 입체감이 살아난다. 기록적인 일억 원 상금 뒤에 새로운 도전은 현재 동덕여자대학교 실용음악과 캠퍼스를 누비며 촬영한 대학생활 브이로그에 담겼다. 밤늦게까지 스터디룸에서 발성 연습하고 친구들과 만든 가벼운 춤 안무 리허설까지 그 진솔한 순간들이 분장 비밀 노트와 어우러지며 무대의 전유진의 진짜 모습을 완성한다. 인터뷰에서 그녀는 화장도 노래도 결국 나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라며 과거의 열정과 현재의 꿈이 하나로 연결된다고 전했다. 그녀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